사장님 한번 사장님 집에 짱구 좀 다시 한번 불러주실래요? 사장님 집에 짱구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짱구야, 거실 불 켜줘.
<laughs> 대단해요.
짱구야, 거실 불 꺼줘.
파인애플도 맛있어요.
아, 음, 아니, 아, 진짜 맛있는 거 뭐라도 사, 대접해주고 싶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전에서 자기가 그렇, 예, 자기가 진짜 애지중지하는 그 식물을 이렇게 멀리까지 배달해줘가지고 너무 고마워서 내가 뭘 해주면 좋겠나 싶어가지고 그래 이마트 가서 얘들은 진짜 국산 거야.
네. 천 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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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감사해요. 네.
아주 이거 아주 좋은 거 이거 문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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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진짜 과일 있다가.
오, 무농약이에요? 오, 네. 감사해요. 네. 네.
그런데 나는
제가 오늘 경상, 견, 경산 배달 다녀왔는데 가는 길, 가기 전, 간 다음에 찍은 영상이 다 청소하는 거 빼고, 차 청소하는 거 빼고 다 그 목소리 안 들어갔어요. 슬로우 모드로 했나 봐요. 모드가 안 맞아가지고 그 한 거 다 날아갔어요. 지금 너무 아쉬워요. 근데 왠지 나중에 그, 그, 그 집은 오늘 배달했던 집은 또 갈 일이 있을 거예요, 아마. 뭐 영업해가지고 다시 가야지. <laughs> 영상 찍-, 찍기 위해서. 아, 너무 아쉽다. 근데 그 집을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제가 원, 원했다고 해야 되나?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그 여러분들도 아마 영상 보-, 보시면은 이런 집 부러, 부러우실 거예요. 공사 아저씨 불러가지고 일부러 그렇게 테라스를 그렇게 만들어 놨거든, 놨거든요. 열대 온실처럼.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도 퇴임해가지고, 아니 퇴임 언제 하란가? 퇴임 아무튼 언제 하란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고 싶어요. 거기 상티도 있고 뭐 필로덴드론 왕 상티, 뭐 몬스테라 그 저기 딜라체라타, 뭐 와로쿠 이거저거 엄청 그 많았었거든요. 근 아쉬워요. 지금 이제 베이치 딱 들어가니까 그 온실 더 살아나, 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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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산 것 같아요. 더. 원래도 이쁘긴 하, 했지만 원래도 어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일단 짜짜짜짜짜짜 직진의 여유예요. 지금 몇 킬로 직진해야 되나? 백 몇 킬로인가? 모르겠어요. 길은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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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지금 백 몇, 몇 킬로 다 직진이에요. 그래서 여유 좀 있는 거 있어요. 누구나 신고하면 안 되는데. 아무튼 일단 제가 이번에 중국 가기 전에 중국 가기 전에 중국 중국 간 다음에 간 그 수업 듣고 그리고 중국 다녀온 다음에 진짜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이 한 달 만에 이, 어, 사월 달 이 한 달 만에 인생 배우, 배웠다고 해야 되나?
인생 배운 느낌이에요. 제가 중국 시, 어, 심천 가는 날에 택시 타는데 어떤 택시 기사님이 저한테 자기 친구 사기친 거는 다 잊어버렸는데 자기가 그 선택했다는 그 자체가 자신을 이해가 아니, 이거 얘기해도 되나? 안 되는 것 같아요. 안 되지 않나? 아무튼 그 나중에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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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근데 제가 이제 중국에 갔을 때의 상태가 똑같은 상태였거든요. 제가 제 자신을 용서가 안 됐었거든요. 근데 중국에 가서 찌나의 수업 들었거든요. 중국 사람인데 뷰티, 뷰티 영상 이미지 수업하, 수업하는 사람이에요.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근데 이제 거기 그분한테는 사람이 왜 그러는지, 어, 자기 스스로를 어떻게 용서하는지, 어떻게 발전하는지 배우, 배우고 왔어요. 일단 제가 중국 가기 전에는 너무 다운돼 있었거든요. 다운돼 있어가지고 목표를 잃은 거예요. 목표, 목표 잃어가지고 사람이 차라리 노가다 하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목표 잃고 저기 어떤 길 모르, 모르고 헤매고 다니면은 더 힘들어요. 차라리, 차라리 노가다 가는 게 나아요. 힘든 상황에서 이제 모든 사람한테 가는 감정, 그리고 다른 사람 나한테 하는 말이 다 안 이쁘게 들려요. 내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 상황, 이거를 이겨내려면은 일단 첫 번째, 내 스스로 일단, 어, 내 외관, 외관? 외모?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 이 최적화, 최고로 어, 올려놔야 돼요. 지금 이 순간, 나를. 그리고 두 번째는 내 상황. 최, 어, 열심히 해가지고 경제적으로 더 좋게 만들어야 다른 사람한테 화풀이도 안 하고 가는 감정이 또 좋대요. 제가 이, 제가 이제, 어, 이 년 동안 뼈 빠지게 이거 깨달았어요. 여태까지 몰랐는데. 왜 사람들이랑 싸워, 싸워, 싸우는지 몰랐었거든요. 근데 지금 그 말 듣고 이해가 됐어요. 내가 상황이 안 좋거나 그러면은 다른 사람한테 악한 면 보여, 보여주는 거예요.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근데 이제 내가 만약에 올해 지금 이번 달 매출이 백억이면은 내가 다른 사람한테 화풀이 할 일도 없고 다른 사람 무슨 말 하든 간에 나한테 상처가 안 돼요. 그래서 강해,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강해져야 돼요. 이거 진짜, 어, 다른 거 많이 배워, 어, 다른 것도 많이 배우긴 했지만 뭐 말투, 외모, 복장, 자세, 눈빛 이런 거 많이 배워, 배웠거든요, 진짜. 노트도 갖고 왔는데 가방에 있어요.
어떤 배경 저기 뭐야 아무튼 이거저거 시스템 진짜 많이 배우고 왔는데 근데 일단 인생 배우고 온 것 같아요. 그 사람의 경험으로 그 사람 이제 칠 개월 됐을 때 친부모 자기의 양부모한테 뭐 팔았다고 했는지 그냥 보냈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어 좀 어느 몇 살, 몇 살 먹고 또 양부모 또 경제가 경기 경제 어려워져가지고 또 친부모님 또 한테 이렇게 왔다 갔다 한두 번 했, 했는데 이렇게 했더니 어, 그 사람 이해가 되긴 하지만 그 사람이 상황이 안 좋으니까 선택 이렇구나 이렇게 자기가 어렸을 때부터 깨달았대요. 그래서 반드시 성공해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자기의 악한 면 그리고 어, 다른 사람 악한 면 안 보라고 어, 열심히 열심히 여태까지 노력해왔대요. 그리고 팀워크도 어떻게 하는지 어쩌고 어쩌고 진짜 많이 배워, 배웠는데 일단 제가 나중에 영상 하나하나씩 만약에 생각나면은 얘기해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지금 갑자기 생각 안 나요. 뭘 배웠는지. 일단 목표를 배웠어요. 또 하나. 스스로 용서 아직 안 되지만 목표 일단 생겼으니까 목표한테 다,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오픈 그 카페 알바 구해가지고 다시 오픈하기로 했거든요. 열심히 어, 식물은 뭐 지금 경기가 안 좋지만 그래도 다른 사람 하잖아요. 열심히 하는 사람. 그리고 다른 분야 간다고 해도 다른 분야도 힘들어요. 이, 그래서 일단 이거 최, 그 제가 직원 그냥 직원한테 맡길 수 있을 정도로 몇 개월 동안 좀 노력해보고 중국에 진출하, 진출하라고요. 팀으로, 팀. 지금 송쌤이랑 같이 연구 중이에요. 일단 스스로 마케팅 좀 해야 되거든요. 중, 어, 중국의 앱에다가. 중국도 짧은 영상 지금 유행이에요. 릴스 같은 거. 제가 이제 한국에서 인스타 릴스 안 하는 이유는 이제 뜬금없이 밤에 여- 그 인스타 보고 있는데 목소리 나오면은 무섭잖아요. 무섭지 않나? 좀 그렇잖아요. 자야 되는데. 목소리 나오면은 좀 그, 그, 그래서 그 이제 릴스 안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중국 가니까 릴스 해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어제 소헤르 사장님도 만났었는데 그분도 릴스 해야 된다고 일, 이, 삼, 사 저한테 설득했어요. 그래서 열심히 릴스도 해야 돼요.
중국 앱에다가 열심히 열심히 스스로 스스 그 마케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小红书라고 하거든요. 小红书 빨간 빨간색 책에 작은 빨간색 책의 뜻이에요. 이 말의 자체가 앱의 뜻이 인스타 같은 존재예요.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정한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영상 최고 십오 분으로 올릴 수 있고 저기 어, 사진 사진하고 짧은 영상 릴스 아무튼 틱톡하고 유튜브의 합, 합, 합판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예요. 어. 거기에다가 좀 영업해가지고 제가 나중에 어느 정도 성과 좀 있으면은 얘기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은 아직 너무 일러요. 아이고, 별 얘기 안 했는데 왜 십 분이요? 아무튼 제가 열심히 해가지고 나중에 카페에서 보거나 영상, 영상 제가 또 이어서 열심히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인서 언니 만나러 가요. 제인서 언니 진짜 오랜만에 보는 거거든요. 왜냐면 그 언니 가게 준비하느냐고 예민할까봐 제가 가게 준비하면은 바쁘, 바쁘고 그러, 그러니까 이제 연락하기에는 좀 애매해가지고 제가 딱 제가 이제 보고 싶을 때 연락 왔어요. 같이 카네이션 팔자고. 제인스 가든 그 제인 about about 제인 꽃집 생화집 하, 하, 한대요. 지금 만나러 갑니다. 근데 세월이 빠르다. 이십구 분만 남았네. 세월이 아니 빨리 빨리 왔다. 생각보다. 얼른 연락해봐야지. 여러분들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아, 주말 이제 거의 다 끝나가구나. 행복한 밤 되세요. 사랑합니다.